좋아 너무 좋아 뒤돌아봐 날 봐봐 좋으니까 좀 더 가까이 와봐 난 좋으니까 네가 좋아 사랑일지도 몰라 봄바람을 타고 살랑살랑살랑 내 가슴을 간지럽혀주는 네 웃음.
아, 네. 저희 어, 수록곡 좋으니까는요. 저희가 일본 활동 당시에 활동했던 곡인데요. 어, 그때 저희가 너무나 영광스럽게도 어, 골든디스크 신인상을 수상한 곡이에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만큼 너무나 좋은 곡이기도 하고 또 한국 팬분들께서 많이 듣고 싶다라는 소식이나 의견들이 많아서 저희가 한국어 버전으로 한번 다시 이렇게 리믹스해서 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금방 들으신 곡은 일본어 버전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곡이에요.
네. 네.
네.
네. 원래 일본어 버전이면 원래 한국어 제목이 좋으니까잖아요.
네.
네.
네네네.
일본 제목은 뭐예요?
Hard to Love.
Hard to Love인데
네.
Hard to Love.
Hard to Love라고
사랑은 어렵다는 뭐 그런.
아, 네.
저희가 일본에서 Hard to Love를 했었고 또 이렇게 편곡을 바꿔서 하게 됐었는데 어, 처음에 노래를 녹음할 때부터도 되게 느낌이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사실 일본 하면은 일본 J-pop 스타일이 사실 좀 강한 게 있잖아요.
네.
되게 막 이렇게 신나고 귀엽고 그래서 사실 안무적인 부분도 노래나 편곡이 바뀌니까 좀 바꿨거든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좀 더 한국적인 스타일로 변화를 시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안무랑 노래랑 편곡적인 부분이 아예 바뀌기 때문에 저희가 일본 당시에 Hard to Love로 활동을 했었잖아요.
네.
그 안무랑 오늘 보여드릴 안무랑도 또 변화가 있습니다.
어.
또 찾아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한국이 조금
<laughs>
네.
더 큐티, 섹시를 더 접목한 느낌?
어, 네네네.
그리고 일본 같은 스타일은 좀 더 더 발랄하고 그리고 이런 힐보다 완전 왜, 그 운동화를 신었었거든요.
운동화 같은.
네, 더 발랄하고 깜찍한 느낌의 차이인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표정은 어떻게 좀 달라요? 표정.
어, <laughs> 표정은 그쵸, 그쵸.
표정. 표정도 있죠. 솔직히. 네. 있죠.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장전을 하고 시작을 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 뭔가 이게 귀여움을 장전하고 나는 막 이제 중학생, 중학교를 입학했다라는 느낌으로 네, 그러면서 이제 발랄하게 막 이렇게 웃으면서 시작을 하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조금 뇌세미도 조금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뭔가 늘리면서 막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어, 네. 장전. 음. <laughs> 네, 중학생 입학했다. 네. 네. 어. 아. 네. 그럼 다시 한번 일본 일본 표정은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이고 한국
아, 한국 한국 스타일은? 어, 오, 다르네요. 느낌 다르네요. 와.
네, 약간 다르죠.
네.
이런 식이고 한국
아, 한국 한국 스타일은? 어, 오, 다르네요. 느낌 다르네요. 와.
네, 약간 다르죠.
어, 달라, 다릅니다. 네. 그죠. 일본 분들은 약간 좀 리액션에 또 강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좀 더 과한 게.
맞아요. 네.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뒤돌아봐 날 봐봐 좋으니까 좀 더 가까이 와봐 난 좋으니까 네가 좋아 사랑일지도 몰라. 봄바람을 타고 살랑살랑살랑 내 가슴을 간지럽혀주는 네 웃음.